진짜죠? 예. 우리 교육생 여러분, 오급 공채시험, 과거에 우리가 시험 볼 때는 행정고시, 예, 뭐 지방고시 이렇게 불렸는데, 어쨌든 대한민국의 주요 공직자로서 새로운 출발을 맞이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짜입니다. 음, 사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공직에 복무하는 많은 사람들을 제가 꼭 만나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거쳐왔고, 또 이제 대한민국의 국정을 잠시간 책임지게 됐는데, 국민들이 맡긴 권한을 대신 행사하는 공직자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대통령이든 시장이든 도지사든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일은 없죠, 거의. 대부분의 일들은 결국 다시 임명직 공직자들에게 위임해서 순차적으로 다 위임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정이든 시정이든 도정이든 모든 일의 성과는 결국은 일선의 공직자들 손에 달려 있는 거죠. 여러분들 손에 이 나라 운명이 달려 있는 겁니다. 또 오늘 이 순간 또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도 미래도 달려 있겠죠. 아마 이 중에 한 이삼십 년 지난 다음에 언론에 이름이 나는데 좋은 쪽으로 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안 좋은 쪽으로 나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이 생길 가능성도 없지는 아니하겠죠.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정말 축복의 말씀이라면, 여러분들 스스로 이 공직을 마치거나 또는 인생을 마칠 때쯤에 야, 나 정말 행복하게 살았어. 의미 있는, 있는 인생을 살았어. 라고 뿌듯하게 여길 수 있기를 진짜로 바랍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접대받고 대우받고 많이 챙겨놔봤자 결국 떠날 때 다 빈손으로 가는 거죠. 예. 진짜 맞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공직자라고 할 때 이제 왜 공직자라고 하느냐? 공적인 일을 하기 때문이죠. 공적인 일은 뭐냐? 개인 또는 특정 영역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고 모든 사람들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공적인, 모두에게 관계된 일. 그 일을 하되 자기 일이 아니라 남의 일을 대신하는 거죠. 여러분도 결국은 월급 받고 남의 일을 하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도 결국은 오 년 동안 고용된 단기, 임시직, 계약직이죠.
오 년 후에 또 평가를 받겠지요. 아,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나은 삶을 살게 됐어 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고, 저 인간 때문에 우리 완전히 망했어 라고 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결국 다 제 손에 달렸고 제 마음에 달려있는 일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개인 사업을 하면 여러분들이 뭘 잘못하거나 또는 잘못 생각해도 피해가 여러분 하는 사업 관계된 사람들에게만 미치죠. 또는 개인으로서의 삶을 잘못 살면 그 영향, 악영향이라는 것도 아주 좁은 범위에 미치지만, 여러분들은 누군가로부터 엄청난 권력이라고 하는 권한이라는 걸 위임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관계된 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판단, 행동에 따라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들 손에 의해서 나 아이들 껴안고 이 세상 떠나버려야지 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공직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에 사람들의 목숨이 걸려 있습니다. 어쩌면 작은 신의 역할을 하는지도 몰라요. 다른 사람들의 삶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권력이라고 하면 뭐 뭔가 폼나는 거, 뭔가 남들한테 우월적인 거 이렇게 생각하지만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다 배운 거잖아요. 권력이 뭐예요? 나의 의지를 타인에게 강제할 수 있는 힘, 그걸 권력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그걸 가지게 된 겁니다. 대신에 이 권력이라고 하는 데는 똑같은 양의 책임이 부과돼요. 음지만큼 양지가 있는 거죠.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월급을 주면서 권력을 맡길 때 다 목표하는 바가 있죠. 이유가 있죠. 내 삶을 좀 더 낫게 해달라고. 우리가 국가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구성한 이유가 뭐겠어요? 혼자 살면 편하죠. 간섭받지 않고. 그러나 함께 사는 것이 혼자 사는 것보다 더 낫기 때문에 함께 사는 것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물론 여러분도 국민의 일원이지만 더 나은 삶을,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달라고 힘들여 번 돈 떼서 세금도 내고 우리가 가진 고유한 권력을 국가에 맡기고 그 권력에 복종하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얘기 했다는데 제가 보면 거의 거짓말일 것 같긴 한데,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오 년에 뭔가 위대한 새로운 일이 벌어질 것이다 그랬다는 유튜브 방송이 있어요. 저 유튜브 맹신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뭐 좋은 건 보는 거죠. 예. 어, 여러분도 작년에 합격해서 이제 올해 대한민국의 중간 관리자, 주요 공직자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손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대한민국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저는 어떤 생각으로 공직을 시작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돈을 벌어야지 생각했다면 공직은 빨리 그만둘수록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어, 공직은 명예로울 수 있죠. 내가 더 많은 권력을 가져야지 생각하면 공직을 하기보다는 정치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마, 어, 짧은 시간 안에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한 두 달 조금 지났는데 지금 벌써 그 생각 드나요? 아니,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러나 그 표현을 할 수는 없겠죠. 어, 요즘은 공직하다가 그만두는 사람이 많다고 하더군요. 물론 이제 오 급 중간관리자 사무관이라고 하는 거는 좀 다른 공직자들하고 다르긴 하죠. 그리고 이런 거 세상에 젊은 새파란 젊은이들한테 남들은 삼십 년 해도 겨우 될까 말까 하는 오 급을 달아주고 거기서부터 출발하게 하는 게 맞느냐, 이런 주장도 없지는 않아요. 어, 그러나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과거 제도가 있던 시대는 흥했고 음서 제도가 횡행하던 시대는 망했다, 이렇게 확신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훌륭한 인재들을 잘 뽑아서 잘 교육해서 바른 마음으로 국가를 책임질 수 있다면 그 나라가 아주 흥할 수 있을 거다. 여러분도 그 중에 중요한 한 구성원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합격을, 새로운 공직자로의 출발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박수도 한번 하세요. 음.